어스투의 스킨을 이제 에센스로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에센스의 새로운 유틸리티의 사용처가 하나 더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. 기존에는 스킨을 구매하기 위해서 이 달러로만 구매가 가능하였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세 가지 유형으로 스킨 구매가 가능해질 예정입니다. 첫 번째 유형은 에센스로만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이 유형에는 두 가지 하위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하나는 고정된 유에스디 가격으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이 경우에는 스킨의 가격이 유에스디 가격으로 고정되고 이 가격에 맞추어 필요한 에센스 수량이 결정됩니다. 예를 들어 스킨 가격이 유에스디 십 달러인 경우 에센스 한 개 가격이 영 점 일 달러이면 해당 스킨은 에센스 백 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다른 하나는 고정된 에센스 가격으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이 경우에는 외부 거래소의 에센스 가격에 상관없이 고정된 에센스 수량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유형으로는 에센스 또는 이 달러로 구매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형 방법입니다. 이 스킨은 에센스를 사용하는 옵션과 이 달러를 사용하는 옵션이 따로 제공됩니다. 또한 스킨의 수량에 대한 비율은 유연하게 조정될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오백 개 수량의 한정판 스킨이 출시될 경우 이백오십 개는 이 달러로 나머지 이백오십 개는 에센스로 판매가 될 수도 있으며 또 다른 비율로 조정되어 사백 개는 이 달러로 나머지 백 개는 에센스로 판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유형으로는 이 달러 전용으로 판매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과거의 스킨을 구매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. 그러나 이 달러 전용 스킨은 에센스로 판매되는 스킨과 비교했을 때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. 에센스로 판매되는 스킨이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종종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될 것이기에 이 달러 전용 스킨은 에센스로 판매되는 스킨보다 비쌀 수도 있습니다. 이 새로운 기능의 출시를 기념하기 위해 어스투는 일부 선택된 스킨에 대해 에센스당 영 점 일오 유에스디의 비율로 고정가를 설정할 것입니다. 이것은 십오 달러에 판매되는 스킨이 백 개의 에센스로 판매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일부 스킨은 여전히 이 달러로 판매가 올라올 것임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에센스를 사용하여 처음으로 몇 가지 특별한 스킨을 구매하고 싶다면 다음 스킨을 기대해도 될 것입니다.